불 발사하는 겁니다. 계속 발사해주면 이 녀석도 언젠가 나에게 먹힐 것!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 MOPE.IO 동물 키우기 게임이 찾아왔습니다. 용, 크라켄, 예티 모든 동물들을 최종 진화시켜봤는데요. 이제 마지막 남은 오메가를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넌 어떤 동물로 진화할 것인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 새우, 다람쥐가 있는데요. 쥐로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부러 사람이 별로 없는 곳으로 했어요. 방해하지 말라고요. 오, 그런데 바로 이런 엄청난 녀석을 만나는군요. 사람 수가 적어서 그런지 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군요. 개이득이야. 엄청난 개이득이지. 딸기들을 먹어주도록 합시다. 산토끼는 딸기를 먹습니다. 왜냐? 같은 산이니까. 재밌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돼지로 업그레이드 됐네. 그래, 난 겉보기와 다르게 깨끗한 동물이라고. 으짜. 자, 많이 먹어줍시다. 이제 버섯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금방금방 레벨업 하는데? 이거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금방금방 레벨업 한다는 건 이 게임을 빨리 끝낼 수 있다는 뜻이죠. 오, 여기 노다지, 노다지. 두더지는 여기서 빨리 갈 수 있네. 땅굴 파가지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요. 레벨업이 얼마 안 남았네요. 다음 레벨업까지. 여기 있는 거 먹어주면 레벨업 할 것 같습니다. 뭐로 레벨업 할까? 자, 보자. 순로, 뭐 사슴, 뭐 있는데 루돌프로 가죠. 루돌프로 가면 이 겨울 지방으로 나타납니다. 얘는 특수 스킬이 이렇게 먹을 것을 생성시킵니다. 야, 네가 먹을 수 없는 걸 소환하면 어떡하니? 빨리 먹을 것을 내놔라. 난 성장할 것이다. 좋아, 다음 레벨 폭스로 가죠. 폭스. 나이스. 드디어 이제 빨간색 버섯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아, 이 무화과가 진짜 이거 성장에 도움이 되는데 아직 무화과는 먹을 수 없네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좋아, 다음 진화는 뭐냐? 물소 zebra 있는데요. 물소로 한번 해보죠. 물소 맞나? 이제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 녀석으로 진화를 했습니다. 이 녀석은 뭔가 성장에 도움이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이제 이거 먹을 수 있게 됐다. 큰 버섯 먹을 수 있게 됐어요. 게이득. 완벽한 게이득이죠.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먹고. 나이스. 독점해도 되겠는데? 이것이 대기업의 독점. 아직 대기업은 아니지만. 오케이, 이제 무화과 먹을 수 있어요. 무화과 먹으니까 이렇게 빨리 성장하네. 울프로 합시다. 울프. 자, 늑대로 됐어요. 난야 고독한 늑대. 빠밤빰. 근데 무화과를 먹으니까 이렇게 빠른 성장을 할 수 있게 됐다니. 무화과를 먹는 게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네요. 예, 여기 있네요. 무화과 독점! 바로 업그레이드. 이번에는 고릴라로 해서 이 나무 위에 있는 과일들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바나나 먹고.
코코넛도 먹고 가끔 짜증나니까 코코넛도 던지고, 아니 코코넛이 아니란다. <laughs> 바나나도 던지고. 좋아요. 좋아, 다음 레벨업은 뭐냐? 빨리빨리 레벨업을 하고 싶다고. 좋아, 코코넛만 먹으면 레벨업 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코코넛을 먹어보도록 합시다. 코코넛 먹었다. 그러자 이렇게 베어가 됐군요. 곰으로 진화했다. 곰은 위에서도 움직일 수 있지. 이 나무 위에서도 움직일 수 있다고. 근데 왜 바위 위에서는 못 움직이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여기 무화과 먹읍시다. 무화과가 성장력에 아주 큰 도움이 돼요. 벌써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무화과를 독점해야겠다. 이제 악어를 선택할 수 있게 됐네요. 악어 합시다. 내가 늪지대에 사는 악어다. 안돼, 위험해. 저건 위험한 거야. 난 알아. 니 녀석 예티지. 내가 예티를 해봐서 압니다. 어떻게 눈이 먹을 걸 먹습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난 안 속아. 내가 한두 번 당해보냐? 나 이 게임 3회차야. 이제 4회차지. 피한다. 피하고 피하고 또 피해서 살아남아주마. 난 여기서 죽을 수 없는 몸이란 말이다. 나에게는 기다리는 시청자가 있어. 그렇기 위해서 니들에게 당할 순 없다. 좋아요. 라이노, 샤크, 울버린 있네요. 라이노로 갑시다. 아, 적들이 많다. 살아남을 수 있다고. 난 죽지 않았어. 나 왈도쿤 돌진! 난 살아남을 거야. 반드시 살아남아서 시청자들 앞에서 오메가로 진화된 모습을 보여줄 거야. 날 따라잡으려면 넌 아직 한참 멀었다. 아, 라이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울버린 했으면 생각하기도 싫습니다. 먹을 수 있는 건 많아서 좋은데 왜 이리 렉이 걸리는 거죠? 아니, 사람 수가 적으면 렉이 덜 걸려야 되는 거 아니야? 먹을 게 얼마나 많으면. 야, 그만 좀 풀어라, 운영자! 운영자는 먹을 그릇을 그만 풀어라! 좋아요. 맘모스를 할까? 뭐로 할까? 맘모스죠? 네, 맘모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마를 할 걸 그랬나? 아, 여기서 너무 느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딸깍딸깍 안 거려도 그냥 꾹 누르면 된다고 댓글에다 그랬는데, 아, 깜빡하네요 자꾸. 아, 근데 나도 모르게 딸깍딸깍 누르게 돼. 너무 무서워. 아, 이제 좀 조용해졌네. 아, 여러분들 혹시라도 민감해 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아, 500까지는 왔는데 다음 오메가는 도대체 몇 시간이 걸려야 될지 지금 감도 안 잡힙니다. 그래도 오늘 안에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게 나 유튜버 크리에이터 왈도쿤의 의무다. 좋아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곧 레벨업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5% 남았습니다. 오메가를 보고 싶은 마지막 종족이 어떤 거라고 댓글 달아달라고 했는데, 예, 용이 가장 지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실험 용으로 한번 오메가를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업 했습니다. 예티, 드래곤, 크라켄 있는데요. 저는 댓글 지분을 가장 많이 받은 이 드래곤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래곤 완료. 자, 이제 오메가를 넘어야 됩니다. 해보자구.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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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고 무화과 먹자. 무화과 먹으면 드디어 영광의 1메가 돌파했습니다. 아, 한국 유튜버 사상 최초로 1메가 돌파. 이렇게 된 이상 이제 5메가 뿐이야. 이러지 마시오. 날 먹지 마시오. 이 녀석 날 먹어서 성장하려는 속셈이다. 허나 그렇게 나를 까보냐? 이렇게 피해줄 거다. 난 널 계속 피할 것이다. 왜냐? 넌 날 잡아먹기 때문이지. 난 널 계속 피할 것이다. 계속 계속 피해서 네가 이 게임을 제대로 즐기지 못할 정도로 계속 피할 것이다. 소용없어. 난 먹을 거야. 네가 쫓아오면 쫓아올수록 난 먹어서 성장을 할 거란다. 결국 포기하는 거 보십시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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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문어 일로와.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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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문어 문어 일로와. 문어 일로와. 죽어! 오케이, 그대로 죽었죠. 일로와 맘모스. 예티도 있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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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내가 너의 특성을 모를까봐. 넌 갑자기 변해서 그렇게 놀리키고 날 기절시키겠지. 하지만 날 쉽사리 안 당한다. 풀렸죠? 바로 fireball. 멀리서 툭툭툭 던져주는 fireball만큼 빡치는 것도 없다고. 뭐야 이씨. 오, 데미지가 상당한데요. 불 발사하고 불 발사하고 불 발사하는 겁니다. 계속 발사해주면 이 녀석도 언젠가 나에게 먹힐 것! 오케이, 먹었습니다! 2.62 예티를 먹었습니다. 한 번에 2위 달성. 예티 녀석 키보드를 부시고 있을 거예요 분명.
What the fuck? You stole my fucking leather belt! Fuck! Fuck! I don't let it out from that fucking leather.
<laughs> 그것이 너의 시련이다. 넌 날 이길 수 없어. 2.63 벌써 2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멍청한 녀석들. 게임은 이렇게 플레이해야 되지. 언제까지 먹을 것만 먹을 거야. 이러다가 지루하다 게임 끄겠다. 나처럼 머리를 쓰란 말이야, 머리를. 저 왈도쿤 이렇게 예티를 먹게 되었습니다. 미안해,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예티, 넌 나에게 죽는 걸 영광으로 알아라. 나 한국 유튜버 프로게이머야. 이 MOPE.IO 프로게이머라고. 오늘 영상 잘 뽑혔다! <laughs> 좋아요. 3메가 돌파했습니다. 아, 너무 멀어. 도대체 이 용 다음은 뭘까? 신 아니야, 신? 이제 신까지 예상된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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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대, 불대, 불 계속돼. 너 먹혔다. 너 끝났어. 일로와. 너 불대, 불대, 불대. 너 끝났어, 너 끝났어, 너 끝났어. 너 끝났다. 아, 죽였다. 아, 죽였어. 예티 죽였죠? 불안했다. 지금 계속 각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결국 잡았네요. 아, 위험했다. 아, 위험해. 이렇게 위험을 동반한 싸움이라니 너무 무서워. 어? 뭐야? 1위 언제 나갔대? 여러분, 드디어 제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저 왈도쿤 영광스러운 1위 킹도쿤이 빛나는 게 저기 보이십니까? 제가 드디어 1위가 되었습니다. 항상 2위, 3위 그런 것밖에 못하던 애가 드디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엄마 기뻐도 돼. <laughs> 나 게임에서 1위 했어. 엄마, 그것도 아시아야, 아시아. 아시아 넘버원이야, 아시아 넘버원. 아, 4m. 아, 4m란다. 4메가 돌파했습니다. 지친다, 이제. 아, 배도 아프고, 아, 배가 너무 아파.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 간 사이에 죽을까봐 화장실도 못 가겠습니다. 두려워요. Hey you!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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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hank you, thank you. 난 나보다 약한 자만 건드린다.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와, 드디어 4.9메가까지 돌파했습니다. 멀고 먼 길이었다, 진짜. 거의 다 왔어, 진짜. 4.94. 자, 이 감동, 혹시라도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라면 저의 감동을 고스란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4.99! 0.01메가만 있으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드디어 뭐가 될까요? 4.99, 4.5m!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래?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거죠, 여러분들? 오메가를 넘었는데 진화를 안 해요. 전설의 드래곤이 된 건가? 그러니까 오메가가 되면 그냥 호칭 같은 거지. 당신은 전설이 됐습니다라는 그런 호칭은 개뿔 진화 안 하잖아! 오메가만 넘으면 next animal이라고 저기 경험치바에 떡하니 적혀있는데 업그레이드를 안 합니다. 그 말은 즉슨 뭐냐? 제작자가 저희들을 낚았다는 뜻입니다. 저를 낚았어요. 개같은 자식들아! 나 진짜 힘들게 여기까지 왔다. 근데 이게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자, 여러분 결론은 오메가를 넘으면 진화를 할 줄 알았는데 그게 다 구라였던 거예요. 진화 안 합니다. 뭐가 있는 줄 알았는데 본의 아니게 이게 여러분들에게 낚시를 선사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키운 건 아까우니까 봉사라도 합시다. 이 점수를 그냥 나눠줘야겠어요. 불쌍한 사람한테 기부해야겠습니다. 제 점수를. 그래, 가져가! 내 아이 모든 걸 가져가라! 네가 원하는 거 다 가져가! 네 거야! 뭐 결말 이렇게 된 건 아쉽지만 뭐 목적은 다 달성했으니까 만족합니다. 2위에게 1위를 몰아준 것도 저의 인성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제 이름은 왈도쿤이었습니다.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